신약 성경에서 교회라는 말은 마태복음에 처음 나온다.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으실 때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신앙 고백을 했다. 이에 주님은 베드로의 이 신앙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내 교회라는 말은 교회가 예수님의 소유라는 의미이며 그것을 내가 세우시겠다는 선언은 교회가 사람이나 물질 등에 의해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세워나가시는 것임을 보여주는 말이다. 하지만 작금의 우리 교회들의 현실은 어떠한가? 정말 교회는 예수님의 소유인가? 예수님이 교회의 주인이신가? 소가 웃는다. 몇 년 전에 서울의 한 교회에 청빙받아간 동기 목사가 6개월도 채 못 되어 교회를 사임하게 되었다. 어떻게 된 거냐고 물었더니 기가 막힌 얘기를 늘어놓는다. 이 목사는 유학을 갔다 와서 모 교회에서 협동 목사로 사역하고 있었다. 하루는 담임 목사님께서 불러 어떤 교회가 담임 목사를 청빙하는데 비록 교인 수는 얼마 안 되지만 자체 건물도 있고 교인들도 모두 엘리트니 유학도 갔다 온 자네가 가서 착실히 목회하면 부흥할 거라고 해서 가서 설교하고 그리고 최종으로 동기 목사가 담임으로 선출됐다고 한다. 담임으로 청빙되어 감사했지만 흥분한 감격도 채 가시기 전에 바로 현타가 찾아왔다. 내년 예산을 짜기 위해 회의를 하는데 은퇴 목사의 딸인 모 권사가 지금까지 2년 동안 계속 예산이 적자여서 응급처치를 했는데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계속 가면 1년 내에 교회 문 닫는다라고 폭탄 같은 발언을 했다. 이제 담임이 되어 의욕적으로 뭔가 해보려고 하는 시발점에 이게 무슨 망발인가. 그것도 다른 사람이 아니고 명문대 교수인 목회자 딸 입에서 한순간 찬물을 끼얹는 말에 결국 회의는 유야무야 되었다고 한다. 그런데 그날 밤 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됐다고 한다. 회의에 참석했던 한 집사님에게 전화가 왔다. 목사님, 오늘 힘드셨죠? 이게 우리 교회 현실입니다. 한때 200명까지 나왔던 교인이 10분의 1로 줄어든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 건물 교회 소유가 아니라 은퇴한 목사님 개인 소유입니다. 20년 전 1억에 산 건물이 지금 2, 30억 합니다. 목사님 따님은 교회가 재정적으로 어렵다고 입에 침이 마르도록 성토하지만 목사님께선 건물 임대료는 매달 꼬박꼬박 챙기십니다. 은퇴하시고 아무것도 안 하시는데도 목양실도 담임 목사님에게 양도하지 않으시고 담임 목사님의 70% 사례비를 챙기십니다. 목사님 아들, 딸, 사위분 모두 명문대 출신으로 월급 빵빵하게 받고 있기에 은퇴 목사님 가정 경제적으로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개척한 교회인데, 우리 아버지 교회인데 라는 주인의식에 사로잡혀 누구 하나 교회를 위해 헌신하려고 하지 않고 교회의 주인 행세만 합니다. 그러니 목사님 오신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목회자 딸 입에서 건방지게 교회 문 닫느니 하는 망발을 하지. 이럴 거면 왜 담임 목사 청빙한다고 그 호들갑을 떤 건지 나 원참. 저도 이런 교회를 계속 다녀야 할지 너무 갈등되네요. 이젠 은퇴 목사님 가정의 갑질에 정말 지쳤어요. 그 통화 후 이 집사는 이웃 교회로 갔다고 한다. 이런 교회에서 어떻게 6개월이나 버텼는지 친구 목사가 너무 측은하게 여겨졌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오늘날에도 이렇게 한 사람 혹은 한 가문이 수중에 좌지우지되는 교회들이 버젓이 존재한다. 그런 교회들에서는 예수님이 교회의 주인이 아니라 따로 주인이 있다. 모든 프로그램은 그 사람의 재가를 받아야 하고 예산 집행도 그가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되기에 그런 곳에서는 새롭거나 혁신적인 생각들이 들어설 자리도 없고 영적 성장도 일어날 수 없다. 이런 교회는 성령이 이미 오래전에 떠나버린 교회다. 2000년 전 소아시아의 요한 공동체 안에도 교인들 가운데 으뜸되기를 좋아하면서 지역 교회에서 왕 노릇했던 자가 있었다. 가이오는 순회 전도자들을 도우라는 요한의 권면에 적극 순종하여 순회 전도자들을 진심으로 환대하고 그들을 물심양면으로 섬김으로써 복음 전파가 순조롭게 이루어지도록 적극 협력하여서 사도에게 삼중 축복을 받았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지만 디오드레베는 지역 교회의 주인 노릇을 하며 순회 전도자 일행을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선한 지도자들을 비방하고 접대하려는 형제들을 금하고 접대하는 자들을 교회에서 내어 쫓기까지 했다. 예수님의 사도 요한은 조만간 이자가 속한 교회를 방문하여 그때까지 악행을 멈추지 않으면 그를 일벌백계 할 것이다. 자신과 일가친척이 세워서 키웠다고 교회가 예수님이 아닌 자신의 것이라고 착각하는 목회자여. 당신들 때문에 목사는 천국에 못 간다는 성도들의 볼멘 소리까지 나오는 것이 아닌가. 천국은 예수님이 주인이신 곳인데 이런 목사들이 천국을 침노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버젓이 눈뜨고 보시겠는가.